케이비즈 본사 촬영장 비하인드가 풀린 날, 팬 커뮤니티는 마치 오래 참아온 숨을 한 번에 내쉬듯 폭발했다. 그동안 어떻게 만들었길래 저런 무대가 나왔지? 모두가 궁금해하던 물음표가 느낌표로 바뀌는 순간이었다. 영상은 화려한 공연 장면보다 먼저 좁은 복도에 붙은 테이프 표시, 세트 뒤편에 걸린 큐시트, 무대 감독의 손짓, 조명 오퍼레이터의 카운트 같은 디테일을 길게 비췄다. 우리는 무대가 시작되기 전에 진짜 무대를 보았다. 그리고 거기엔 한 사람, 진해성이 있었다. 그는 등장하자마자 인사를 먼저 돌렸다. 조용히 스태프의 이름을 부르고 눈을 맞추며 오늘 잘 부탁드립니다라고 말하는 일, 그 소소한 장면이 공연 전체의 분위기를 결정한다는 걸 이 팀은 알고 있었다. 발성 워밍업을 하며 모니터 볼륨을 조정하고 리허설 중간에 드럼 킥의 어택을 반 박자 살짝 더 세게 요청하는 모습, 브릿지 뒤에 템포 일만 올려볼까요? 라고 프로듀서와 짧게 상의하는 장면까지 비하인드는 음악이 무대 위에서만 만들어지지 않는다는 사실을 증명했다. 이번 무대의 콘셉트는 겨울과 집, 그리고 함께였다. 반짝이는 조명과 큰 트리, 유리 장식에 반사되는 따뜻한 노란빛은 축제라기보다 저녁 식탁을 닮아 있었다. 주최 측은 크리스마스 이브에 가족이 함께 볼 수 있는 공연을 만들고 싶었다고 했다. 과장된 드라마 대신 편안함, 무대 미학의 중심을 화려함이 아니라 체온으로 옮겨놓은 선택이었다. 그리고 그 선택은 정확했다. 리허설이 끝나갈 즈음 카메라가 객석 쪽을 훑자 아이 손을 잡은 엄마, 부모님을 모시고 온 청년, 퇴근복 차림으로 서둘러 들어온 직장인의 얼굴이 차례로 포착됐다. 이 무대는 장르보다 사람을 먼저 부르고 있었다. 공연이 시작되자 크리스마스 테마의 비주얼이 한껏 살아났다. 스트링 섹션의 첫 코드가 울렸고 퍼커션은 겨울 종소리 텍스처를 더했다. 진해성은 오프닝에서 의도적으로 애드리브를 줄였다. 대신 phrasing 사이사이 쉼을 남겼고 그 쉼만으로도 객석의 박수 소리가 자연히 잦아들었다. 무대를 끌고 가는 것이 아니라 앞에서 길을 열어주는 방식이었다. 여덟 곡이 쉬지 않고 이어졌다. 트롯의 흥, 발라드의 결, 팝적인 진행이 자연스럽게 오갔다. setlist는 세대의 취향을 달래되 어디에도 영혼 없는 타협이 없었다. 하이라이트는 런던 보이였다. 원곡의 경쾌함을 해치지 않으면서도 겨울 공연에 맞게 질감을 바꿨다. 드럼은 스네어의 여운을 조금 더 남겼고 브라스는 과시적이기보다 리프를 절제해 그루브를 만들었다. 후렴 직전 조명이 한 톤 어두워졌다가 런던 보이 첫 음절과 동시에 금빛이 폭발했다.
그 타이밍에 맞춰 관객은 서툴지만 정확한 합창을 얹었다. 어쩌면 이 순간을 위해 모두가 리허설을 한 게 아닐까 싶을 정도로 무대와 객석의 호흡은 단단했다. 드러머들이 무대 전면으로 나와 스틱을 들어 올릴 때 긴장감이 한 번 더 치솟았다. 타격의 밀도와 카메라 트래킹의 속도가 절묘하게 묶였다. 현장 사운드는 두터웠지만 혼탁하지 않았고 보컬은 밴드 위로 무리 없이 떠올랐다. Front of house 엔지니어가 중저역을 조금 내려 넓은 공간의 울림을 잡는 모습이 비하인드에 그대로 담겼다. 왜 라이브가 녹음과 다르게 살아있는가를 기술로 설명해주는 장면이었다. 엠씨 신동엽은 그날의 공기를 코멘트 하나로 요약했다. 겨울 공연의 핵심은 과장하지 않는 따뜻함이죠. 오늘 딱 그 온도였어요. 이명웅 역시 무대 뒤에서 진심 어린 리액션을 남겼다. 같은 가수로서 존경스러웠습니다. 무대를 차는 게 아니라 채우는 법을 아는 사람. 카메라가 그의 눈시울을 짧게 잡았고 그 몇 초가 공연의 여운을 더 길게 만들었다. 바통처럼 건네지는 칭찬과 존중, 장르와 포지션을 넘어선 동료애가 스크린 너머로도 전해졌다. 비하인드는 현장에서 잘 보이지 않는 히어로들도 잊지 않았다. 무대 왼편에서 큐를 맞추던 무대 매니저의 손수건, 어린 관객의 키를 배려해 객석 앞번호 좌석 사이사이에 깔아둔 발판, 관객 동선에 맞춰 추가 배치된 안내 표지판, 유모차 동반 입장을 위해 임시로 넓힌 출입구까지. 작은 배려들이 합쳐져 가족과 함께 보는 공연이라는 콘셉트를 현실로 만들었다. 좋은 무대는 노래만 좋은 게 아니라 관객의 시간이 좋은 무대라는 사실을 증명하는 디테일이었다. 연출팀은 색의 언어도 섬세하게 설계했다. 메인 팔레트는 한겨울의 레드 그린이 아니라 톤 다운된 버건디와 올리브였다. 트리의 금빛 오너먼트는 조명의 각도를 바꿔 번쩍임을 줄였고 대신 무대 바닥에 설치한 낮은 광원으로 인물의 실루엣을 부드럽게 살렸다. 화면으로 보기엔 간단하지만 이런 선택이 무대를 따뜻한 집의 결로 바꾸었다. 크리스마스의 빛은 눈을 찌르는 흰색이 아니라 오래 머무는 노란색이어야 한다는 조명감독의 말이 짧게 자막으로 지나갔다. 사운드팀의 집요함도 눈에 띄었다. 일 절 마지막 라인에서 보컬 마이크에 아주 미세한 팝 노이즈가 올라오자 엔지니어는 멜로디 라인이 쉬는 한박 사이에 하이패스 컷을 건드렸다. 관객 대부분은 알아차리지 못했을 작은 소리였지만 팀은 그 한박을 놓치지 않았다. 이런 순간들이 쌓여 음향이 좋았다는 한 줄 평을 만든다.
칭찬은 추상으로 나오지만 완성은 늘 구체에서 탄생한다. 무대 밖에서의 진해성은 준비 과정에서 더 프로였다. 드럼 파트와 맞물리는 손박수 패턴을 직접 제안했고 합창 유도를 위해 후렴 전부가 아닌 일부를 객석 마이크로 받는 구성을 함께 결정했다. 공연 도중 인이어에 작은 지연이 생기자 즉시 모니터 엔지니어에게 수신감도 사인을 보냈고 다음 마디 시작점에서 깔끔히 복귀했다. 사수는 실수를 덮는 사람이 아니라 실수를 관리하는 사람이라는 말이 이보다 잘 맞는 장면이 또 있을까? 팬들의 얼굴도 영상의 주인공이었다. 어린 팬이 적어온 아빠랑 같이 들으려고 표 예매했어요라는 메모, 공연 내내 눈을 떼지 못하던 중년 부부의 굳은 입꼬리, 후렴에서 함께 울컥한 청년의 어깨. 이 공연이 세대와 장르를 묶는 자리가 되었음을 보여주는 장면들이었다. 공연이 끝나고도 에스엔에스에는 런던 보이 합창에서 울 줄 몰랐다. 드럼이 심장을 밀어줬다. 올겨울 첫 크리스마스를 미리 보았다. 같은 짧은 기록들이 끝없이 올라왔다. 짧은 문장들이 모여 하나의 겨울을 만들었다. 엠씨들의 존재감은 공연의 완성도를 더했다. 신동엽은 과한 말장난 대신 관객의 숨을 포착해 공감대를 확장했고 이명웅은 동료 가수의 장점을 날카롭지만 따뜻하게 짚었다. 고음을 길게 끄는 대신 호흡의 쉼으로 감정을 배치하는 방식. 요즘 가장 배우고 싶은 포인트입니다. 음악을 음악의 언어로 칭찬하는 순간 예능의 말은 콘텐츠의 해설이 되었다. 그 말은 관객의 귀를 더 열고 다음 곡의 감상을 더 깊게 만들었다. 이번 비하인드가 특별했던 이유는 대형 무대의 뒷모습이 아니라 사람이 만든 시간을 기록했기 때문이다. 개별 스태프의 땀과 준비, 음악가의 책임감, 관객의 예의가 같은 화면에 있었다. 카메라가 남긴 건 거대한 스케일이 아니라 정확한 온도였다. 겨울 공연의 목적은 무엇일까? 집으로 돌아가는 길을 외롭지 않게 만드는 것, 내일의 아침을 덜 차갑게 만드는 것. 이 팀은 그 목적을 정확히 이해하고 있었다. 공연이 끝나고 새벽까지 이어진 회의에서 연출팀은 다음 회차의 수정점을 적었다. 세 곡 차례 조명 delay 영 점 이 초, 객석 합창 구간 리턴 약간 증폭, 카메라 B의 부드러운 패닝 확보, 반복은 지루함이 아니라 완성의 방법이라는 걸 아는 사람들의 메모였다. 진해성은 마지막으로 스태프에게 단체 인사를 하고 남은 장비를 확인하는 무대팀에게 큰 절을 했다. 비하인드는 그 장면을 길게 붙잡았다. 박수 소리가 사라진 뒤에도 남아있는 존중, 그게 이 무대의 본질이었으니까.
초반부의 들뜸, 중반부의 침잠, 후반부의 해방. 관객은 지도 없이 따라갔고 무대는 길을 잃지 않았다. 좋은 공연은 끝났다가 아니라 남았다고 말하게 한다. 엔딩 자막이 올라갈 때 화면 밖에서 그 문장이 조용히 증명되었다. 집으로 돌아가는 엘리베이터 안, 주머니 속 핸드폰에서 마지막 후렴이 흘렀다고 적은 관객의 후기처럼. 크리스마스 장식은 언젠가 내려야 한다. 하지만 그날의 온도는 길게 남는다. 런던 보이의 합창은 영상으로 다시 봐도 어제처럼 따뜻하고 드럼의 마지막 롤은 여전히 심장을 밀어 올린다. 겨울은 차갑지만 공연은 그보다 조금 더 따뜻하다. 좋은 음악은 계절을 이기는 법을 안다. 그리고 그 법을 이렇게까지 성실하게 실천하는 팀은 흔치 않다. 결국 우리가 본 것은 거대한 성공담이 아니라 제대로 된 과정이었다. 무대 뒤의 손길이 만든 결과, 한 가수가 자기 목소리로 관객을 묶어낸 시간, 서로를 향한 존중이 만든 겨울. 팬들이 오랫동안 기다린 비하인드가 기대를 뛰어넘은 이유가 여기에 있다. 이유는 단순하다. 진심은 편집이 필요 없다. 화면이 꺼져도 남아있는 온기, 그게 바로 이번 케이비에스 무대가 남긴 가장 큰 성과다.